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듣는 요리문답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오일 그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요리문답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문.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자비하신 분이 아닙니까? 대답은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하신 분이나 동시에 의로우신 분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엄위를 거슬러 짓는 것이므로 하나님의 공의는 이 죄에 대해 최고의 형벌, 곧 몸과 영혼의 영원한 형벌을 내릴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지난주 요리문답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부패함과 불순종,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반역에 대하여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하나님은 인간에게 율법을 주셔서 그 기준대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제 제십 문을 보시면은 그 답에 하나님께서는 원죄와 자범죄 모두에 대하여 심히 진노하신다고 했습니다. 성경은 인간의 범죄 사실을 기록하고 있고 그것을 읽는 자들은 그 속에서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밝히고 계시는 엄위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요. 그렇다는 것은 성경이 인간에 대해서, 대해서는 그 죄를 지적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만큼은 그가 엄위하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럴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이 담긴 것이니까요. 옛날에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제목이 De Mendacio라고 하는데요. 거짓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범죄자가 군인들에게 쫓기다가 어거스틴을 찾아왔습니다. 자기를 숨겨달라고 애원했지요. 그리곤 곧 그를 숨긴 어거스틴의 집에 군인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지요. 범죄자가 이 집에 숨어있다. 바로 이때에 천사가 우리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들에게 거짓말을 해서 이 사람을 살리고 볼 것인가? 아니면은 사실대로 고해서 자기 자신의 생명을 살릴 것인가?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짓말을 오늘날 우리가 흔히 백색 거짓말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혹은 더 큰 선을 위해서 자그마한 죄를 허용한다는 것이지요. 사실 이 이야기는 제가 십오 년 전 라틴어 시험을 보았을 때에 그 시험 문제였습니다. 저는 그때 그렇게 답을 쓰고 싶었습니다. 거짓말이라고 할 것도 없는 그 작은 한마디, 그것이 사람의 목숨을 살릴 수 있다면 그건 거짓말도 아닐 거라고. 그러나 여러분, 이에 대한 어거스틴의 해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가 말하기를 거짓말을 해서 그와 함께 한꺼번에 지옥에 가는 그런 일은 없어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이것보다 더 나은 해결책을 가지고 계시겠지요? 그러나 오늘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그러한 거짓말 한마디로도 온 영혼이 지옥에 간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토록 엄위하신 분이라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 아니시냐? 그래서 교회는 사랑이 넘쳐야 하고 서로 용납하고 도와주고 희생하는 곳이 아니겠느냐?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겠지요. 아, 기독교인이란 너그러운 사람, 사랑하는 사람, 희생하는 사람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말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요리문답은 뭐라고 말하는지요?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하신 분이나 동시에 의로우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의로우신 분. 이 말을 들은 많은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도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자비하신 분인데 어떻게 동시에 의롭단 말인가? 마치 창과 방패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자비하시기 때문에 생명을 살려주시는 분이라고 해야는 하겠는데 거짓말 한마디를 용납지 못하는 그러한 분이신가? 그 도망자를 위해서 거짓말 한마디 못해주기 때문에 하나님을 정직하다고 얘기해야 되는가? 사실 문제는 이 하나님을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분으로 만들어가는 그러한 세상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서당 훈장 중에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한 어린 학동이 공부를 게을리하고 거짓말을 해서 종아리를 쳐야만 하겠는데, 그때 이 훈장 어른 자기 종아리를 함께 걷고 그 녀석의 종아리와 함께 묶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매질을 했지요. 아이의 종아리와 훈장의 종아리에 함께 피멍이 들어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분은 의로우신 분이십니까? 아니면 사랑스러운 분이십니까? 이분은 참으로 의로우신 분이시고 또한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단지 문제는 그러한 하나님을 어느 한쪽으로 택하면 다른 쪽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로 만들어버리는 세상이지요. 세상을 심판하시면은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사랑이 없다라고 욕을 하겠지요. 이것이 세상이지요. 교회가 구제하는 일이 많으면은 좋은 교회라고 앞에서는 칭찬할 것입니다. 그러나 뒤에서는 불의하다고, 정의가 없고 공평하지 못하다고 욕하겠지요. 바로 무슨 일을 해도 항상 그 반대편 잣대를 들이대면서 비판하고 불평하는 세상이 문제인 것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 대한 사람들의 해설을 보면은 제구 문부터 제십일 문까지 이것은 성경에 근거한 질문은 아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경험에 의해서, 논리에 의해서 작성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즉 성경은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해서 공의롭지 못하다고 하거나 혹 시소놀이를 하듯이 요동치지 않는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런 질문을 요리문답에 넣어놓은 이유는 그런 식으로 정반합, 정반합, 변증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파악하려 하는 것이 세상임을 지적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교회를 파괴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파괴하려 하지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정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세상에서는 이것이 동시에 존재할 수 없는 것처럼 말하지만 하나님은 충분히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시골 어느 훈장에게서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거든요. 오늘도 이러한 하나님과 함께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